올해 말까지만 이제 큰 흐름에서 올해 말까지만 좀 고생만 하면 내년에 더 나쁠 게 뭐가 있냐 이거죠. 배터리도. 그러니까 결국 그 시기 다가올 것 같고, 또 테슬라도 자율주행 택시 내놓잖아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내놓을 거고, 유럽에서도 계속해서 어쨌든 유럽 내에서 배터리 생산하면 그거 지원해주기로 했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 결국 저는 뭐 시간 문제다. 배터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거 2시간밖에 못 쓴대요, 지금.
2차 전지주는 어떻게 봐야 돼요? 그럼
근데 2차 전지는 펀더멘탈이 다르잖아요.
아, 펀더멘탈이 완전 다르니까.
다르니까. 왜냐면 여기는 지금 업황이 여전히 안 좋잖아요. 예. 그러니까 2차 전지도 만약에 업황이 좋고 의심이 없는데 주가만 빠졌다 그러면 당연히 좋은데, 2차 전지가 왜 빠진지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전기차도 안 팔리고 테슬라도 지금 헤매고 있는 상황이고 여전히 실적들도 안 좋고. 근데 그래도 이제 2차 전지도 제가 뭐 적극적으로 투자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지만 적어도 보유한 분들이 굳이 팔 이유는 없어요.
아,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예, 왜 굳이, 왜 더 나쁠 게 뭐가 있냐 이거죠. 이제 리튬 가격도 최근에 좀 안정감 찾고 있고, 어쨌든 전기차 시장은 열릴 수밖에 없잖아요. 어느 시점에서 당연히 열리게 되고, 또 로봇에도 들어갈 거거든요. 배터리가, 이 인간형 로봇은 배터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거 2시간밖에 못 쓴대요, 지금. 딱 2시간 하면 꺼야 되고 이런데 그게 배터리 때문인데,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가 언젠가 열릴 거 아니에요. 이제 그렇게 되면 또 배터리 수요가 일부 붙을 거고, 되게 다양한 기기들에 이제 배터리가 많이들 들어가니까 제일 중요한 건 물론 전기차죠. 근데 전기차 시장도 결국엔 천천히, 지금 조금 속도가 느리긴 하지만 천천히라도 열릴 것 같고, 제일 이제 사실 많은 분들이 전기차 이 배터리 투자하신 분들은 트럼프 언제 물러나나 아마 이거 생각하시고 <laughs> 제발 좀 물러나라. 아니, 아마 그 생각밖에, 조선주 투자하신 분들은 트럼프가 계속했으면 좋겠고 <laughs> 그잖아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조선주, 예.
아, 너무 공감돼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조선주 내가 갖고 있어요, 많이.
네.
트럼프가 영원히 했으면 좋겠고 <laughs> 그잖아요. 배터리 갖고 계신 분들은 바이든 한 번 더 하면 안 될까? <laughs> 이러잖아요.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정책이 너무 다르니까. 근데 26년 하반기에 중간 선거 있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트럼프는 이번이 끝이에요. 더 할 수는 없잖아요. 이번 4년 하면 딱 끝이니까 정책의 강도면에서 이제 내년 말에 중간 선거 끝나면 이기든 지든 간에 영향력은 점점 떨어지죠. 본인이 이제 거의 이제 말기로 가니까. 그러니까 올해 말까지만 이제 큰 흐름에서 올해 말까지만 좀 고생만 하면 내년에 더 나쁠 게 뭐가 있냐 이거죠. 배터리도. 그러니까 결국 그 시기 다가올 것 같고, 또 테슬라도 자율주행 택시 내놓잖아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내놓을 거고, 유럽에서도 계속해서 어쨌든 유럽 내에서 배터리 생산하면 그거 지원해주기로 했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 결국 저는 뭐 시간 문제다. 시간 문제니까 잘 좀 이겨내죠. 지금 2, 3년, 그러니까 2년 동안 물려 계신 분이 여기서 배터리 팔고 다른 거 투자하기 되게 어려워요, 솔직히. 뭐 이미 손실이 크신 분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여기서 좀 버티시고, 좀 한 가지 전 조금 아쉬웠던 게 삼성 SDI에 대한 좀 실망감들이 좀 계세요. 굳이 왜 유증을 하지? 왜냐하면 삼성 SDI가 진짜 돈 없으면 또 모르는데 SDI 돈 좀 있는 기업이잖아요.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도 갖고 있어요, 지분. 주주를 위해서라면 그걸 팔고 했어야죠. 그걸 팔고 주주한테 돈 쓸 게 아니라 디스플레이, 굳이 디스플레이 지분을 왜 갖고 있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그거 팔아서 현금한 다음에 그 돈으로 전고체 배터리나 투자했으면 환영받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주주 배정 유증을 해가지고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해버렸어요. 그게 2차전지 또 투자자들 심리를 완전히 악화시켰죠. 근데 어쨌든 뭐 엎질러진 물이 되긴 했지만 그런 일이 좀 다시 없었으면 좋겠고, 근데 어쨌든 삼성 SDI도 이제 거의 좀 최악까지는 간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아마 말씀 들으시는 2차전지 투자자분들은 다 고개를 끄덕끄덕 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 4월 증시 이제는 앞두고 있습니다. 4월 증시에서 우리가 어떤 점을 바라봐야 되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사님 보시기에 어떻게 흘러갈 것 같으세요?
일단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요즘에 분위기는 좋은데 약간 이제 다음 주부터는 조금 변동성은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4월 2일에 상호관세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결정이 안 되면 일단 불확실하면 사람들이 그걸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좀 회피하기 위해서 3월 말로 갈수록은 좀 팔려는 수요가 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아마 주가가 혹시 그냥 빠지면 만약에 다시 뭐 2,500으로 갔어요. 그럼 굳이 뭐 매도를 왜 하겠어요? 뭐 주가 바닥인데. 근데 만약에 지수가 며칠 더 올라서 2,700 근처로 가면요. 아, 이거 좀 팔아놓고 하는 사람들 심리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오르면 매도 물량이 좀 일부 나올 수는 있다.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상호관세에 대한 걸 확인을 하고 가야 되니까 이 부분이 있고, 또 3월 31일 날 공매도 재개 있으니까 뭐 누가 봐도 좀 불안해 하거든요. 그래서 4월 2일하고 3월 31일 그 주간 해가지고 그 3월 마지막 날하고 4월 첫째 주 있죠. 여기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때 좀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 막 트럼프 얘기나 막 이런 것들 때문에 막 요동 좀 치지 않을까. 그래서 그때 변동성이 나오는 걸 미리 예상은 하고 계세요. 그냥 아, 이거 나와도 우리 예상한 거 아니야. 이 정도 충분히 누구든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만약에 증시가 뭐 또 아래로 확 빠질 수도 있거든요. 뭐 안 좋은 얘기들이 나오면 그럼 그때 또 투자하시라는 거예요. 반대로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예, 그렇게 하시고 그때 이제 예상보다 우리 생각보다 훨씬 또 좋은 뉴스가 나와서 오르면 그때 또 투자하지 마시고 그때는 좀 진정하셔야죠, 오히려.
진정하시고.
예, 근데 오히려 공매도나 트럼프발 악재로 4월 첫째 주에 좀 많이 흔들린다, 증시가 혹시라도. 예, 그럴 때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또 투입할 준비를 저 그 2주, 지난주였나요? 2주 전에 한번 트럼프 대통령 그때 미국 증시가 박살나가지고 우리나라 2,500까지 빠진 적이 있죠. 하루에 막 90포인트 빠진 날이 있었죠. 그때 투자하셨으면 또 돈 벌었잖아요. 그때 그날이 또 바닥이었어요. 근데 그런 일들이 한 번씩 나오거든요. 가끔 가다가. 근데 그럴 때를 도망가지 마시고 계속 이용을 하자. 그래서 저는 4월 첫째 주가 제일 좀 약간 위험할 수는 있는데 그걸 위험하다고 도망가시면 안 되고 위험을 오히려 활용하자, 반대로. 그렇게 해서 포트를 또 주식 비중을 좀 늘려가시면 어떨까. 근데 올라가면 그냥 그대로 유지만 하시고, 예, 그게 낫지 않아요.
만약에 공매도가 이제 재개되는데 그럼 일각에서는 외국인들이 돌아온다. 그래서 오히려 더 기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관점에서도 오히려 그러면은 좀 더
외국인이 뭐 들어올 수는 있는데 근데 그것도 뭐 명확하진 않아요. 사실 외국인들이 실제 들어올지 그건 좀 지켜는 또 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요. 외국인들이 현물 살 수도 있는데 근데 공매도의 주요 주체는 또 외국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걸 반겨야 되나? 이제 개인적으로 불만 그거예요. 아, 그럼 그거 좋게 얘기해야 돼? 이제 이런 생각도 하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음과 양이 있어요. 공매도가 재개되면서 사는 수량도 있겠죠. 그동안 이제 뭐 공매도가 없으니까 나는 방어가 안 되니까 외국인 중에 안 산 외국인이 들어오는데, 근데 그것도 생각해 보세요. 이걸 산다는 거 한쪽은 공매도 한다는 얘기. <laughs> 그러니까 이걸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공매도는 싫습니다. 불편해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개인 투자분들 다 싫어하시고 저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이미 뭐 결정된 일이고 전 세계 다 하고 있는데 또 우리만 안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MSCI 선진지수 가려면 또 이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결국 제 말씀은 뭐냐면 공매도 때문에 짜증은 나시겠지만 그 한 주만 좀 잘 버텨내자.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장이 안 좋아지면 오히려 투자하자. 그걸 이용해서. 예, 그래서 짜증과 별개로 오히려 짜증날수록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마음이 편안할수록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이게 한국 시장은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그렇게 좀, 예, 그렇게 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와닿습니다, 지금. 네, 오늘 전해드린 정보 투자에 잘 참고하시고요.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